우린 모였어 you, 모였어 you. 그어진 투명한 선을 넘어 ready to move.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3 수능특강 화법과 작문 오리엔테이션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저는 국어 영역 최선의 선택 최서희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자, 우리 화법과 작문이라는 이 수특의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작년 수능 이야기부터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자, 2022학년도 수능부터 바뀐 게 있죠. 여러분 뭐가 바뀌었죠? 그렇지. 국어 영역이요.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으로 나뉘게 됐습니다. 그래서 34문항 독서 문학은 공통이에요. 그런데 11문항을 차지하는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 우리 이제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아마도 지금 이 강의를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은요. 아, 화법과 작문 나 확실하게 선택했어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겠고, 아니면 아, 화작을 할까 언매를 할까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화법과 작문 너를 좀 알고 싶어 이런 마음으로 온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짠! 화법과 작문, 언어 매체에 비해서 가지는 특징이 뭐냐, 강력한 매력이 뭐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요, 절대적인 학습량이 적은 편입니다. 배워야 할 내용이 없어, 개념이 없어 이 말이 아니라요. 여러분 언어와 매체가 상대적으로 문법 개념, 지식 체계가 좀 견고하다면 화법과 작문은요, 그런 내용들이 있기는 하나 충분히 우리가 짧은 시간 안에 다 습득할 수 있는 정도의 부담이 적은 그런 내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어떤 특징이 있냐? 암기보다는요, 응용하고 적용하는 능력이 훨씬 많이 요구되는 그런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과목의 특징만 막 알려고 하지 말고요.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나는 어떤 학습 성향이지? 나 지금 어떤 위치에 놓여 있지? 여러분 돌아봤을 때 난 암기보다 응용력이 좀 좋은 것 같아. 문제 속에 답이 있는 화법과 작문의 특징상 그 문제를 좀 상황별로 읽어내는 센스가 있어 라고 하는 친구들 화법과 작문 선택하는 거 좋습니다. 그리고 나 절대적인 학습 시간이 너무너무 부족해 라고 하는 친구들도요, 화법과 작문 선택하는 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때요? 선택에 도움이 좀 되셨나요? 자, 그렇다면 나 결심했어. 화법과 작문 한번 해볼래. 그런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된 강의 최서희의 수능특강 화법과 작문 최선의 선택입니다. 진짜 좋은데 아, 이거 뭐라 표현할 말이 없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진짜 좋다. 대체 뭐가 그래 좋노? 자, 첫 번째, 저자 직강 아이가. 여러분 저자 직강입니다. 작년에 이어서요, 제가 올해도 수능특강 화작과 언매를 집필했습니다. 물론 저 혼자 한 건 아니고요. 정말 훌륭하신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공동 집필을 했는데요. 제가 여러분에게 이 집필자로서, 출제자로서 들려드릴 얘기가 있겠죠. 출제자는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있었어. 이건 문제 이런 식으로밖에 낼 수 없어. 이거 확실하게 수능에 나와.
이런 얘기들, 꿀팁들 가득 담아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수능 연계 아이가. 여러분 이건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기출문제만큼이나 우리 수능 특강 교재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아마 한 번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요. 앞으로 여러 번 누적 학습을 하게 될 텐데 한 번 공부할 때 제대로 공부를 해두면 앞으로 누적 공부 복습해 나갈 때 여러분 어때요? 효율적으로 시간을 활용할 수 있겠죠. 자, 수능 연계라는 점에 주목해서 수능의 방향성을 나름대로 추측해 가면서 공부해 나갈 겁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좋은데요. 마지막 실전 독수리 기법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독수리가 먹잇감을 찾아 헤맬 때 정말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보고요. 한 번에 팍 하고 물어오죠. 바로 이런 능력. 실전에서요, 여러분 적용할 수 있는 기법, 전략. 그래서 정말 단 한 번의 착오도 실수도 없이 답을 뽑아서 읽을 수 있는 그 능력. 이 강의를 통해서 모두 다 전수해 드릴 겁니다. 자, 진짜 좋지? 최선의 선택 맞지? 예, 좋아요. 여러분 중에는요. 아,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나 혼자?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있다 아이가. 여러분 옆에는요, 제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공부해 나갈 거예요. 총 25강으로요. 빠짐없이 전 문항 풀이를 함께 할 거고요. 그 속에 담긴 개념부터 실전까지 완벽하게 정리할 겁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요. 확실하게 우리 화법과 작문 단판 지을 수 있도록 실전에 적용 가능한 전략들 대방출할 겁니다. 여러분 더 이상 혼자 공부하지 마십시오. 준비되셨나요? 자, 여러분이 힘찬 준비 응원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제가 하나 더 준비했어요. 바로 너를 위한 완강 이벤트. 자, 여러분 완강 하십시오. 그리고 이벤트 참여하십시오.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이상의 선물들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실제로 국어 개념 강의에서요. 그 국어 단판 강의에서 이렇게 완강한 친구들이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답글에 항상 피드백도 해주시고 칭찬도 해주셔서 더욱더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할 수 있었어요. 그렇지. 수강후기 게시판을 통해서요. 제가 매 강의마다 단판 정리할 수 있는 빈칸 퀴즈를 낼 텐데요. 그거 복습하는 마음으로 저랑 같이 답 올리면서 소통해 나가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완강할 수 있습니다. 자, 토닥토닥 한마디나 개념의 배수진 정답 올리라고 해주시는 게 참 도움됐어요. 정성껏 읽고 답해 주시는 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한 글자 한 글자 놓치지 않고 제가 모두 다 읽고요. 모두 다 정성껏 답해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수강후기 게시판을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면요. 완강까지 거뜬하게 무리 없이 해낼 수 있다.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런 말이 있죠. 길을 아는 것과 그 길을 걷는 것은 분명히 다르다. 자, 그런데 저는 이 말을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길을 아는 것과 그 길을 최서희 선생님과 함께 걷는 것은 분명히 다르다. 분명히 다를 겁니다. 자, 여러분 국어 영역 최선의 선택 맞죠? 수능특강 최서희의 화법과 작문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요 1강에서 조금 더 먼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 바로 1강에서 만나요. 안녕!